우선적으로 일단 사전 예방을 위해서 지금 이 간이 진료소를 운영하고 있고, 탐방 중에서 몸이 불편해가지고 뭐 찰과상이라든지 뭐 타박상이라든지 그런 작은 거라도 와가지고 미리미리 처치를 해줄 수 있어가지고 이 간이 진료소를 지금 예방 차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Y계곡 같은 경우에는 주말 공휴일에는 일시적으로 일방통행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방통행의 방향은 저기 포대 정상에서 신선대 가는 방향으로만 통행이 되고 있고, 일방통행하는 이유는 되게 굉장히 Y계곡이 특성상 되게 공간이 협소합니다. 협소하기 때문에 어, 사고가 나게 되면은 크게 다칠 수가 있고 양방향 통행이 되게 되면은 많이 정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 공휴일에는 일방 통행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답한 도시보다 이렇게 트여 있는 곳에 오니까 어떠신지요?
아, 물론 좋죠. 음, 뭐 어, 일상에서 벗어나서 어, 자연과 함께 한다는 것이 뭐 이런 코로나 사태뿐만이 아니라 평상시에도 권하고 싶습니다.
음.
특히 저 국립공원 안은 잘 저 안전이 갖춰져 있거나 누구라도 초, 초심자라도 와서 공기 마시, 시원한 공기 마시고 일상의 코로나로 인해서 찌들었던 마음을 확 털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국립공원 추천합니다. 특히 북한산.
<laughs> 아, 지금?
어, 지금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점 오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산을 탐방하시는 분들도 이 미터 정도 간격을 유지하시면서 산행을 하시면 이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예방을 위해서 지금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끝.
네.
음, 코로나로 인해서 밖에, 바깥에서 지금 어, 힘든 시기도 많이 겪으신 분들 많은데, 그래서 좀 음, 밖에 어두운 환경에서 벗어나서 지금 산속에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데이트하니까 너무 상쾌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사귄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사귄 지 지금 한 달, <laughs> 한 달 됐습니다.
어, 아, 그래서 되게 꽁냥꽁냥 하셨구나.
네.
<laughs> 어.
계속 꽁냥꽁냥 이어나가야지.
예, 아우.
산속의 기운을 이어받아서.
그럼 오늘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원래 자원봉까지 가려고 했다가 어, 날씨도 좀 어두워서 지금 이제 해산하려고 합니다.
네. 아.